자, 현재 우리 본주님 87레벨에 63,200 투력이시고요. 6짜리 레긴에다가 11짜리 검모트, 니다벨리르 2세트, 황금 장갑에다가 프레야 각반, 칼날망토, 6짜리 발목에다가 비도귀고리, 스카디 팔찌, 나겔링, 천둥벨트, 캐시 약세는 877777 이렇게 끼고 있으시고, 이제 완장 아니면 문장을 노릴 겁니다. 아, 명중 좋아해서 문장이요? 그럼 문장 가보자. 자, 아바타는 총 7마리가 있으시고요. 이건 뭐야? 이거 지금 모으고 있는 중이야? 아니 몇 트야? 4트. 야, 엄청 모으고 있네. 자, 탈 것은 6트가 있고, 아니 6개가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2트 가능하요. 무기영상도 전설 무기영상이 있으시고, 야, 이것도 지금 몇 개냐? 2트. 야, 맛있는 거 많네. 자, 일단 이거 먼저 가보자. 문장이가 7짜리 바니르 문장. 자, 자리가 지금 몇 개지? 200개 까면 되나? 자, 바니르 문장 딱 받아갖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 금손 모드 on하고 눌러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7강짜리 좀 많이 떠줘야 되는데. 자, 들어가보자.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욕심 버리자. 3, 2, 1. 오, 4개 나쁘지 않아. 쏘쏘. 자, 4개 뜨네, 4개 평균적으로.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야, 마지막 거 다 날아가는 거 좀 심한 거 아니야? 자, 6강짜리가 3개 있는 거 이거 다 까가지고 합치면은 총 몇 개냐? 야, 6강짜리가 총 11개. 11개고, 그리고 업적도 있긴 있어요. 이거 업적 5번만 도전하면 되니까 일단 요거 하나 가져갈 수 있어. 7강은 무조건 맞아 있고, 여기에서 7강이 좀 많이 떠줘야 돼. 여기에서 11개로. 어차피 업적이 있으니까 7강 그냥 갔다 가자. 갔다가 7강 저거 업적까지 포함해가지고 8강 가봅시다. 눌러보자. 3개 보입니까? 2개 보입니까?
아, 제발. 이게 7강 확률이 몇 프로지? 내가 알기로는 한 영웅 뜰 확률로 알고 있거든. 대충 한 18%, 16% 이 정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 확률대로라면은 최소 한 개, 두 개는 떠줘야 됩니다. 눌러보자. 3, 2, 1, 제발! 7강! 와, 5개! 야, 기가 막히다. 7강 겁나 많이 떴다. 야, 이러면은 8강 도전 6번 할 수 있습니다. 에? 오, 대박! 겁나 많이 떴어. 자, 8강 도전. 여기에서 잠깐만, 지금 7강 6개잖아. 이거 업적 지금 몇 번이라 그랬지? 아이템 문장 8강 6번 하면 10번, 5번만 더 하면 어쨌든 8강 하나 가져갈 수는 있겠다. 그지? 가보자. 가보자! 제발! 8강 하나만. 아, 씨. 야, 6개인데. 와. 아니, 한 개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너무하네. 자, 가보자. 아바타 사트 두 개가 살짝 부족한데 일단은 이거 결과에 따라서 한 번 더 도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사트다, 사트. 제발. 아, 한 개만 주라. 사트야, 사트. 가보자. 아, 제발. 재물 많이 들어갔다. 무조건 또 줘야 돼. 3, 2, 1, 제발. 펀치. 나이스! 우리 보주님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한 마리 떴어요. 야하, 좋아 좋아. 자, 일단 하나 떴고 아직 세 발 남았습니다. 자, 한 개 더 줄라나? 한 개 더 줄라나? 아이, 한 개 더 주지, 까비. 아, 아쉽네. 아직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두 개 받아가지고. 어차피 풀장판이고, 영웅은. 자, 이거 한 번 더 간 다음에 이제 탈 것이랑 무경 가보자.
아, 하나만 더 주라. 하나만 더. 나이스! 미쳤다. 우리 보주님 아바타 2개 축하드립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성공적입니다. 이 깡통 로버트 명예 씨. 아, 진짜 씨. 이거 되게 킹받아. 너 투구 이런 거 쓰고 이렇게 이런 포즈 짓지 말라고. 킹받으니까. 예, 어쨌든 그래도 두 마리 축하드립니다. 예, 2개 떴고요. 이거 받으면은 8장판에다가 하나. 아, 제발 날 거 떠줘라. 날 거. 날 거 하나만. 자, 다시 한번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설업. 탈 것도 뜨면은 배 아플 것 같아. 아니야, 우리 본주님 날 것 한번 띄워보자. 지금 우리 배 타고 있으니까 본주님이. 자, 눌러보자. 3, 2, 1. 제발. 풀구날. 미쳤다 우리 본주님. 다 가져간다 그냥. 다 가져가 그냥. 자, 드래끼 나왔고요. 드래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본주님. 아바타 2개, 탈것 1개. 자, 설마 한 개 더 나올라나? 아웃가비. 자, 요렇게 해가지고 탈 것도 하나 가져가셨고요. 아직 한 번 더 남았어. 한 발 더. 한 발 더. 이거 날 것 나오면 좋겠다. 요거는. 대박이네. 아, 날 거 하나 더 안 주나? 어? 그럼 깔끔한데? 자, 한 개 더. 3, 2, 1. 제발! 풀구날. 아이, 그래. 요거 재물 딱 삼고 무기영상 이트 한번 가봅시다. 지금 무기영상 한 개가 있어요. 만약에 놔준다면은 보호효과까지 챙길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무기영상까지는 안 된다. 아니야. 가져가 보자. 가져가 보자. 3, 2, 1. 제발. 폰점. 아, 아쉽네. 무기영상은 안 주네. 하나만 주지. 자, 장판 깔아시어가지고 42장판 일단 챙기셨고요. 야, 무연까지는 안 주네. 아쉽네. 자, 파프 58개, 둠나 120개. 다른 거는 뭐 191개, 은상자가 200개. 너무 많다. 냅두자 이거는. <laughs> 이거 금방 까보자. 금방. 제발! 완지 하나만.
일단 완전은 안 나왔어. 완전은 안 나왔고 희귀들 좀 나왔고. 이거 나머지 다 그냥 갈아버리면 되지. 야, 좀 완제 좀 떠주라 제발. 어? 완제 좀 가보자. 야! 오! 일단 아시아 도쿄 하나 나왔고요. 과연? 오, 야하! 장신구 완제! 아이고, 우리 본주님 장신구 완제 축하드립니다. 에? 완제 하나, 영웅 하나. 아이고, 축하. 이러면 뭐 나쁘지 않지 않아요? 그렇지? 괜찮지? 이거 만대짜리야? 오, 좋아, 좋아. 잘 나왔어. 자, 무기도 한번 가보자. 아, 트렌달까지 가볼까? 야, 몇 개야? 400개. 아하, 오케이. 이건 맨 마지막에 가볼게요. 자, 일단 무기 먼저 가보고. 아, 까비. 자, 장신구 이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아, 한 개만 더 주라. 한 개만. 제발 많이 들었다. 아! 아이, 아이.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한 번 더 남았어. 자, 지금 2개, 3개, 4개, 5, 6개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뜰 타이밍인데. 야하! 이봐, 이봐. 왠지 뜰 것 같았어. 뜰 타이밍이었거든. 아이고, 우리 본주님 장신구 도안 2개 축하드립니다. 예, 2개 축하드리고, 트렌달이 지금 23번이야. 23트. 역시. 자, 아, 좋아, 하나. 하나 더. 우, 우. 자, 자, 자. 오, 좋아, 2개. 일단은 목표 달성 성공. 자, 한 개만 더. 우. 자, 나올 때 됐어요. 나이소 대성공! 기가 막히다. 야하, 네. 야, 대성공 2개 떴어. 이러면 돈 벌었어, 우리 본주님. 야, 대성공 2개, 성공 2개. 이러면 굉장히 성공적이고요. 이거 팔면은 얼마냐? 아, 이거 팔면은 무려 5,000 다이아? 5,000 다이아 가까이 벌었습니다. 예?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조금 더 남았어요. 몇 번 남았냐? 4번? 자, 하나만. 아! 어! 에이라이. 자, 아직 한 번 더.
야하! 마지막 깔끔하게 5개. 예, 이렇게 해가지고 트레저 총 5개 가져갔습니다. 귀속 3개, 대성공 2개. 자, 그래도 오늘 어쨌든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예, 다시 한번 우리 본주님 축하드리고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나가볼게요.